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점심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네, 오늘 이번 시간에는 미국과 중국의 반도체 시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이번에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강력한 지시를 하나 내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현재, 어, 중국이 이제 반도체 시장에 있어서 이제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이라는 이제 회사가 있는데 여기에 이유브이 노광 장비를, 어, 팔고 있죠. 그래서 이제 중국이 이유브이 장비를 우리한테 팔아라, 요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네, 그러자 이제 미국이, 어, 이제 중국에 있는 이제 반도체 시장을 이제 죽이기 위해서 이제 네덜란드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중국한테 이유브이 장비를 팔지 말아라, 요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네덜란드 같은 경우, 어, 미국의 편에 서지도 못하고 중국의 편에도 서지 못하는 난처한 상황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이라는 회사는 현재 그래도 이제 미국 쪽에 약간 치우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이유는 중국의 이유브이 장비를 한 대도 납품을 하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유브이 노광 장비를 자체적으로 만들자니 십 년 이상이 걸릴 것 같고, 그만큼 이제 고퀄리티, 어, 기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에 따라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 어떠한 영향을 끼치는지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삼십팔 여러분들 일단 이제 도널드, 도널드 이제 트럼프 대통령, 그러니까 전 미국의 행정부에 이어서 지금 이제 조 바이든 현 행정부도 중국의 반도체 굴기, 지금 이, 이러한 것들을 막기 위해 네덜란드 정부의 핵심 장비를 팔지 말라고 압박을 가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월스트리트 이제 리트 저널에 따르면 네덜란드 정부는 미국의 압력으로 인해 자국 기업인 에이에스엠엘, 네, 여기 이제 회사 같은 경우, 어, 여기서 이제 만드는 첨단 노광 장비에 대중국 수출 허가를 계속해서 보류 중입니다. 보류. 네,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눈치를 살살 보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에이에스엠엘이 지금 이제 생산하는 극자외선 이유브이 노광 장비는 실리콘 웨이퍼의 이제 이유브이를 이용해서 네, 오 나노, 네, 고퀄리티 기술이죠. 지금 삼성전자도 지금 제작을 하고 있는데 오 나노미터 이하의 극도한 미세한 회로를 새겨 넣을 수 있는 세계에서 유일한 반도체 생산 장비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세계적으로 여기 이제 회사밖에 만들지 않기 때문에, 어, 독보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별칭이 하나 있죠. 슈퍼을. 네, 을이지만 오히려 갑 같은 관계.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그리고 인텔과 애플 이렇게 이제 세계 유수의 반도체 회사들도 에이에스엠엘의 최첨단 이유브이 이제 노광 장비를 확보하느라 지금 혈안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삼성전자도 여기 에이에스엠엘한테 잘 보여야 장비를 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만큼 장비도 이제 한 일 년에 만들 수 있는 장비도 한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지금 이제 중국도 자국 반도체 제조사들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한 대에 일억 오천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는 천칠백십이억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값비싼 이제 장비를 에이에스엠엘의 이유브이 노광 장비 수입을 추진 중이지만 미국의 훼방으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미국 관리인들은 이제 바이든 이제 행정부가 네덜란드 정부의 이제 국가 안보 우려를 이유로 이런 것들을 대중 수출을 제한한 것으로 이제 요구를 하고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이든 대통령 취임 이후에 한 달도 지나지 않아 제이크 이제 설리번 이제 백악관 이제 국가안보 보좌관이 어, 네덜란드의 counterpart와 이제 통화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두 나라의 선진 기술에 대한 긴밀한 협력을 강조하면서 이 문제를 거론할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에이에스엠엘 같은 경우 이 장비의 이제 중국 수출을 계속 제한하는 방안은 설리번 이제 보좌관의 최우선 업무 중에 하나였다라고 관리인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이제 정책은 트럼프 이제 전 행정부의 기조를 그대로 이어받은 것으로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행정부 때인 이제 지난 이천십구 년도였죠. 요때 이제 찰스 이제 쿠퍼먼 이제 국가안보 이제 부장관은 네덜란드의 이제 외교관들을 어, 백악관으로 초청을 했습니다. 네, 백악관으로. 네, 그래서 이렇게 초청을 해가지고 좋은 동맹은 이런 장비를 중국에 팔지 않는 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수출 제한을 이제 압박을 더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을 완전히 이제 반도체 시장에서 내몰려는 이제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심지어 이제 쿠퍼먼 부, 부, 이제 부보좌관은 에이에스엠엘의 어, 제품이 이제 미국의 부품을 사용한다는 점을 거론을 하면 이런 부품의 이제 네덜란드 이제 수출을 금지할 수도 있다라고 협박을 했습니다. 어, 다만 이제 바이든 행정부는 네덜란드에 이제 대한 이제 수출 금지 협박은 고려하지 않고 있으며, 어, 대신에, 어, 서방 동맹들을 규합해, 어, 대중 수출 제한에 대해서는 협력만 하겠다, 이렇게 방침을 내렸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중국이 지금 농가, 노광 장비를 자, 자체 개발을 하더라도 에이에스엠엘의 기술을 따라잡으려면 최소 십 년, 네, 아, 상당하죠. 십 년 이상 이제 걸릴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수출 제한은 미국이나 기술 냉전, 요러, 요러한 곳에서 중국 측에 상당한 타격을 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피터 이제 버닝크 에이에스엠엘의 최고 경영자, 네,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의 씨이오죠. 어, 이분 같은 경우 지금 이러한 수출 규제가 남용될 경우 중기적으로 혁신을 더디게 만들 수 있다라고 하면서 단기적으로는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에이에스엠엘 같은 경우도 이제 중국도 이제 큰 시장으로 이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중국에도 어느 정도 이제 에이에스엠엘이 장비를 납품을 하면 나중에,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이제 물건을 팔고 싶은데 미국의 제재로 인해서 어, 서로 이제 수출을 못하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이제 중국이 완화가 되면은, 중국이 만약에 성장을 하면은, 아, 좀 인구도 많고, 그리고 기술력도 또 베끼는 것도 잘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기술력이 금방 또 올라오면 빨리 올라올 것 같습니다. 네, 그러나, 어, 아무래도 이제 미국의 제재로 인해서 지금은 어, 좀 힘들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제 미국, 어, 미국이 중국을 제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 어, 지금 에이에스엠엘과 지금 이제 관계는 지금 돈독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저번 이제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이제 옥중에 갇히기 전에, 네, 그러기 전에, 지금 그 전에는 이제 에이에스엠엘과 이제 교류가 많이 있었는데, 어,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내부적으로는 뭐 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외부적으로 보이는 이제 뭐 자주 찾아간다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자주 이제 회의를 한다든지, 요러한 좀 소식이 있어야 되는데, 어, 그런 게 좀 아쉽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나 아직까지는 우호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한국에다가도 이제 공장을 짓는다라고 제가, 어, 이제 영상을 한번 찍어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우리 아직은 삼성전자 같은 경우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니라고 하고 있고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에이에스엠엘도 삼성전자를, 어, 좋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삼십팔 여러분들, 어, 제가 이제 몇 번 이제 말씀드리긴 했는데, 어, 제가 이제 네이버 카페, 어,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정말 많이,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개설한 지 이 일밖에 안 됐는데, 네, 백 명 가까이 이제, 어, 가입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 이제 네이버 카페는 요렇게 링크를 제가 동영상 설명란에다가 이제 올려드렸는데요. 어, 실제로 유아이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러한 식으로 지금 이제 화면을 보시다시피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개미 주식 투자라고 해서 여기에는 이제 삼성전자가 주축이 되면서, 예, 추가적으로 이티에프 종목 많이 하시죠. 그리고 미국 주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어, 평상시에 궁금했던 것들 여기에다 이제 올려주시면은 이제 서로 간에 이제 제가 아니더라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의 소통의 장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서로 간에 댓글도 달아주고 하면서, 어, 좀 이제 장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마 이제 링크를 잘 못 찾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어, 여기 제가 이제 캡처를 좀 떠놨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는 화면은 아닌데 이제 다 모든 영상에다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유아이가 있으면요, 제 동영상을 이렇게 보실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밑에 어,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제 두 개의 링크가 있습니다. 위에는 네이버 카페, 그리고 밑에는 삼성, 삼전불패 카페 텔레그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이버 카페 같은 경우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요, 자동으로 가집니다. 그러니까 여기 파란색을 그냥 영어 써 있는 걸 누르시면은, 어, 링크가 가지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가입을 하시면 되는데, 가입은 무료입니다. 무료. 그래서 가입을 하는 취지는 뭐 리딩을 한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요. 어, 이제 가입을 함으로써 많은 정보를, 어, 볼 수 있다, 이러한 이제 의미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그리고 이제 밑에는 텔레그램인데, 어, 이제 하루 시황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종목에 대한, 어, 정보를 이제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많은 가입 부탁드립니다. 네, 다 무료입니다. 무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전체적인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분들, 어, 오늘 이제 점심 아직 안 드신 분들은 맛있게 드시고요. 어, 주말 일요일, 어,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